그룹 방탄소년단의 진이 생일 맞이 솔로곡 Abyss를 발표했습니다. 진은 삼 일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최근 겪은 번아웃으로 상담을 받던 중 신곡 Abyss를 만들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. 진은 최근에 크게 번아웃이 왔는데 저 자신에 대한 많은 생각이 들었다. 사실 나보다 음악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잘하는 분들도 많은데 내가 이런 기쁨과 축하를 받아도 괜찮을까? 더 깊이 들어가다 보니 마음이 힘들어 다 내려놓고 싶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는 이 일로 상담도 받으며 하루하루 지내다가 방피디님과 얘기를 해봤는데 지금 이 감정을 노래로 써보면 어떻겠냐고 하시더라며 그렇게 작곡가 계범주형님을 만나게 되었고 지금 제 감정과 많은 것들에 대해 얘기를 나눴다고 털어놨습니다. 진은 이 과정에서 만들게 된 노래가 Abyss라고 밝힌 뒤 여러 얘기를 나눠보고 지금 저의 감정을 그대로 현장에서 트랙으로 만들어줬고 이걸로 해보고 싶은 얘기를 써내려가니 Abyss가 완성됐다며 부족하더라도 잘 들어달라고 덧붙였습니다. 진의 솔로곡 Abyss는 방탄소년단 사운드 클라우드를 통해 들을 수 있습니다.